안녕하세요. 신발디 선생님이 또 찾아왔어요. 저번에 낸 문제는 맞췄나요? 5 빼기 3은 맞아요. 답은 2예요. 아, 그럼 또 오늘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어요. 이 페이지를 싹 지우고 시작할 거예요. 바로 오늘 배울 것은 이것이에요. 뭐냐고요? 한 자릿수의 덧셈과 뺄셈을 배울 거예요. 잘 알 수 있을까요? 그럼요. 선생님 수업을 이렇게 열심히 듣는데 못할 리가 있나요? 저는 여러분을 믿어요. 선생님의 수업을 듣는 방법은 간단해요. 선생님이 문제를 풀죠. 예를 들어 3 더하기 2라고 얘기할 때 선생님이 5라는 답을 말하기 전에 먼저 얘기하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속으로 따라해보세요. 선생님보다 빨리 한다면 여러분은 산수 천재일지도 몰라요. 그럼 해볼게요. 오늘은 이걸 배울 거예요. 3 더하기 2는 5예요. 그럼 이걸 반대로 쓸 수가 있죠. 2가 반대로 넘어가면 빼기가 돼요. 3이 반대로 넘어가도 빼기가 되고요. 그래서 요거는 5 빼기 2는 3, 5 빼기 3은 2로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그럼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펜 두께를 아주 얇게 해야겠어요. 2 더하기 1은 3이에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될까요? 3에서 2를 빼면은 1이 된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반대로 3에서 1을 빼면 2가 된다는 거죠. 요게 이렇게 쑥 넘어가는 거예요. 요것도 그렇고요. 옆으로 넘어가면 덧셈은 뺄셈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그럼 이 밑에 거부터 해보겠어요. 1 더하기 4는 5. 이건 어떻게 될까요? 1이 넘어왔어요. 그러면 5 빼기 1은 4. 또 5 빼기 4는 1이 되는 거죠. 아하. 3 더하기 1은 4예요. 그럼 여기 넘어갈 거예요. 4 빼기 1은 3. 또 여기 이번엔 3이 넘어갈 거예요. 4 빼기 3은 1이 되는 거죠. 0 더하기 8은 8이에요. 그럼 8에서 뭐를 빼야 될까요? 우선 요거 앞에 거부터 해요. 8 빼기 0은 몇이라고요? 똑같아요. 아하. 그럼 8에서 8을 빼면 뭐가 될까요? 8에서 8을 빼면 0이 되는 거죠. 점점 이해가 되나요? 계속 갈 거예요. 선생님은 속도를 늦추지 않을 거예요. 3 더하기 6은 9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맞아요. 9. 뭐를 빼면 될까요? 맞아요. 3은 6이 되고 이번에는 9 빼기 6은 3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요게 다시 9는 이렇게 될 수도 있죠. 9는 6 더하기 3이 다시 되는 걸 수도 있는 거예요. 다시 넘어가면 바뀌니까요. 1 더하기 5는 6이에요. 그러면 6 빼기 1은 5가 되고 6 빼기 5는 1이 되는 거예요. 2 더하기 4는 6. 그럼 6에서 뭐를 뺄까요? 첫 번째 걸 뺄게요. 첫 번째 걸 빼면 6 빼기 2는 4. 또 6 빼기 두 번째 걸 빼면 4는 2가 되는 거예요.
뭔가 원리가 떠오르지 않나요? 4 더하기 3은 7. 그럼 7에서 4를 빼면 3이고 7에서 3을 빼면 4가 되는 거예요. 3 더하기 5는 8. 그럼 8에서 첫 번째 걸 빼면은 5가 되고 8에서 5를 빼면 3이 되는 거예요. 숫자들이 요렇게 요렇게 가는 게 느껴지나요? 1 더하기 7은 8. 그럼 8에서 뭐를 빼야 7이 될까요? 맞아요. 8에서 1을 빼야 7이 돼요. 그럼 8에서 여기 네모를 빼면은 1이 돼요. 그럼 여긴 뭐가 들어갈까요? 맞아요. 요게 들어와요. 7이 되는 거예요. 4 더하기 1은 5, 5 빼기 4는 1, 5 빼기 1은 4, 6 더하기 2는 8이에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8 빼기 6은 2, 8 빼기 2는 6이 되는 거예요. 요거는 남겨두겠어요. 왜 남겨두냐고요? <laughs> 그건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어요. 그럼 또 옆에 걸 해보겠어요. 뺄셈도 같은 원리예요. 요 빼기가 옆으로 넘어가면 더하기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안 간다고요? 그럼 밑에를 해볼게요. 4 빼기 1은 3이에요. 그러면 3에서 1을 더해볼게요. 그럼 뭐가 되나요? 맞아요. 4가 돼요. 그리고 반대로 1 더하기 3도 4가 되는 거예요. 덧셈은 순서를 바꿔도 같은 수라고 이 신발디 선생님이 얘기했잖아요. 기억이 나죠? <laughs> 그럼 요건 요렇게 할 수도 있죠. 4 더하기 3은 7이잖아요. 반대로 7은 4 더하기 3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요번에도 해볼까요? 1, 4가 넘어가는 거예요. 더하기 4는 5. 반대로 4 더하기 1은 5도 되는 거예요. 너무 쉽다고요? 방심하지 말아요. 그럼 이번엔 8을 먼저 쏘겠어요. 8은 뭐 더하기 뭐예요? 1 더하기 7. 또 8은 7 더하기 1. 순서를 바꿔도 된다고 했잖아요. 그럼 이번엔 4 더하기 네모는 9예요. 그럼 여기 들어갈 건 뭐예요? 맞아요. 5예요. 그럼 밑에 걸 해보겠어요. 이번에 4 더하기 5는 몇이라고요? 4 더하기 5는 9죠. 그럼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어요. 여러분들이 전부 아는 것 같으니까 말이에요. 6 더하기 1은 7이고 순서를 바꿔서 1 더하기 6도 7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4, 4 더하기 2는 6이고요. 6은 2 더하기 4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기억나죠? 이런 거예요. 9가 있어요. 이번엔 4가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9는 5 더하기 4가 되는 거죠. 순서를 바꿔서 4 더하기 5는 9가 되는 거고요. 아하. 3에서 2를 빼면 1, 그럼 1에서 2를 더하면 3이 되고 2 더하기 1도 3이 된 거예요. 얘가 가죠? 2 더하기 1은 3, 1 더하기 2도 3. 이번엔 어떻게 할까요? 2 더하기 3은 5, 3 더하기 2는 5. 너무 쉽다고요? 신발디 선생님도 그렇게 생각해요. 하지만 이걸 이겨내야 돼요. 이겨내고 하다 보면 여러분은 산수 척척 박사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지루해도 하루에 5분씩만 신발디 선생님을 두면서 따라오세요. 6 더하기 2는 8이에요. 2 더하기 6도 8이고요. 그럼 여기는 네모를 치도록 하겠어요. 왜 네모를 치냐고요? 이렇게 할게요. 어떻게 할까? 1 빼기 0은 여긴 뭐가 들어갈까요? 갑자기 빼기가 나와서 당황스럽다고요? 그렇지 않을 거예요. <laughs> 그럼 또 여기는 1 더하기 네모는 7이에요. 여기 네모 안에 들어갈 숫자는 뭐일까요? 그럼 다음 시간까지 이것에 대한 답을 맞춰오도록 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해요. 여러분 안녕!